김원형 감독이 두산 베어스의 새 감독으로 선임되었습니다. 이 플러스 일 년 계약금 오억 원. 여기 다 기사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연봉 오억 원에서 플러스 일 년까지 다 하면 총액 이십억 원 해서 됐는데, 다행히 제가 생각하던 거하고 뭐 제가 뭐 맞췄다는 게 아니라, 저는 김원형 감독 뭐 이거 맞춘 게 아니라 조성환 감독 대행이 안 되는 걸 저는 예, 바랬고, 또 안 되는 게 당연하다고 봤기 때문에 이게 또 인터뷰에도 들어갔던 예, 감독 대행이기 때문에 될 가능성도 있나? 근데 아직 감독 대행까지 하고 끝에도 엉망이었고 한데 인터뷰까지 했다? 예, 저는 그것까지도 아니라고 봤거든요. 근데 조성환 코치 감독 대행이 안 된 게 저는 다행이라고 보고, 원래 이승엽 감독 처음부터 있었던 코치, 코치였기 때문에 저는 책임이 분명히 있는 코치라고 봐요. 그래서 예, 되면 뭔가 잘못된 거다 그렇게 봤기 때문에 김원형 감독이 된 건 저는 예, 잘 됐다고 보고, 우승 경험도 있고 감독 경험도 있고 지금 뭐 대표팀에 관련돼서도 예, 들어가 있었나? 하여튼 제가 그렇게 아는데, 예, 지금 새 감독이 두산의 새 감독이 됐기 때문에, 두산에 원래 투수 코치로도 전부터 계속 있어서 두산도 원래 알던 감독이니까 두산 팬분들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선택일 거예요. 음, 두산을 전혀 모르는 감독도 아니고 화수분 시절에도 있었던, 계속 거기서 활동했던 코치였고, 그래서 에스에스지로 감독 가서 우승도 했고 경험까지 다 있는 감독이기 때문에 다시 두산을 잘 만들 수 있는, 음, 감독이라고 봐요. SSG 가서도 처음에 선발 무너지고 했을 때도 지금의 이호준 감독처럼 완전 지금 NC 솔직히 선발이 개판이잖아요. 그런데도 잘 꾸린 것처럼 김원형도 잘 꾸렸거든요. 네, SSG 초창기에서도 선발 다 무너졌는데, 그런데도 지금 솔직히 두산이 그렇게 좋은 전력은 아니잖아요. 뭐 오 강으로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는 솔직히 그렇게 보지는 않는데, 김원형 감독이 그걸 경험 잘 살려서 잘 만들 거라고 봅니다. 팬들도 그렇게 좀 이상한 감독, 믿을 수 있는 감독인가 그렇게 의심하기보다는 더 희망을, 예, 두산의 미래를 밝게 볼 수 있는 감독이라고 저도 보기 때문에 조성환 대행, 예, 저는 안 된 게 그게 제일 다행이라고 보고, 두산 베어스 잘 이끌어서 좋은 성적 내시길 바라고, 저 플러스 일 년도 자동으로 연장되던가 뭐 걱정 없이 그런 성적을 내서 두산 팬들도 즐거운 뭐 시즌을 만들어주길 바라겠습니다. 김원형 감독 뭐 선임 되신 거 축하드리고 두산 잘 부탁드립니다.